심야식당. 당신은 무얼 먹고 지내는지 궁금합니다. 이 싱거운 궁금증이 오래 가슴 가장자리를 맴돌았어요. 충무로 진양상가 뒤편 국수를 잘하는 집이 한 군데 있었는데 우리는 약속도 없이 자주 왁자한 문 앞에 줄을 서곤 했는데 그곳 작다란 입간판을 떠올리자니 더운 침이 도네요. 아직 거기 그 자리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맛은 그대로인지 모르겠어요. 실은 우리가 국수를 좋아하기는 했는지. 나는 고작 이런 게 궁금합니다. 귀퉁이가 해진 테이블처럼 잠자코 마주한 우리. 그만 어쩌다 엎질러져 버린 김치의 국물 같은 것. 좀처럼 닦이지 않는 얼룩 같은 것. 새그마니 혀끝이 아린 순간, 순간의 맛. 이제는 더는 배고프다 말하지 않기로 해요. 허기란 얼마나 촌스러운 일인지. 혼자 밥 먹는 사람, 그 구부정한 등을 등지고 혼자 밥 먹는 일. 형광등 거무추레한 불빛 아래 불어 산뜻해진 면발을 묵묵히 건져 올리며 혼자 밥 먹는 일. 그래서 요즘 당신은 무얼 먹고 지내는지. 박소란 저 한 사람의 닫힌 문 중.